안녕하세요. 부동산이 알고 싶다 김정헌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독도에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정말 저 행운입니다. 네. 우리 국민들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잊어서도 안 되고 잃어서도 안 될 섬 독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고시 원장님들이 꼭 지켜야 할 것은 뭐가 있을까요? 아마 초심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처음 고시원 계약을 할 때는 이렇게 화장실 청소도 잘하고 주방 청소도 잘하고 이렇게 빈방 생기면 그때그때 도배도 잘하고 모든 거 잘합니다. 그래서 방도 잘 채워지고 있고요. 그런데 한 대여섯 달 정도 지나고 나면은 아마 나도 느슨해지고 모든 생활이 이렇게 나태해지다 보니까 방값도 떨어지고 또 방도 공실도 더 생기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고시원에 대해서 싫증도 나고 지치, 질리죠. 그래서 운영한 지 몇 달 만에 또 처분해 주라고 이렇게 의뢰하시는 분들도 많죠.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고시원을 제가 한 이십사, 오 년 정도를 해보니까 어떤 사업의 성공 여부는 어떤 초심을 얼마나 유지하고 있느냐에 달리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고시원 처음 시설했을 때는 홈페이지나 어떤 고, 고시원 처음 했을 때 그 홈페이지 사진을 보면은 아주 깔끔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주방이라든가 주방의 가스레인지 주변, 그런데 기름때도 있고 벽에 낙서도 되어 있죠. 이런 부분을 다시 홈페이지 사진에 나와 있는 원형대로 돌아가려고 하는 어떤 노력, 이런 부분을 위해서 초심을 다시 한번 찾아가지고 여러분들께서 한 번 더 마음을 조여주시고 신발끈 한번 다시, 응? 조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느슨해졌던 마음 다시 한번 꼭 이렇게 되찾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독도입니다. 독도에서 부동산이 알고 싶다 김정헌 팀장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